동해 지역 학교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강원도 전체 학교가 전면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학부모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사회복지시설과 학원 교습소에 이어 스키장 종사자들에 대해서도 선제적인 코로나19 진단 검사에 나섰습니다. 춘천문화방송이 올 한 해 강원도 주요 이슈를 점검하는 연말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첫날인 오늘은 코로나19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건조한 날씨 속에 한 해 농사가 끝난 논밭에서 영농 부산물과 쓰레기를 태우다 산불이 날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해 지역 학교에서 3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오늘부터 강원도 전체 학교가 전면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학부모와 교사들은 갑작스러운 원격 수업 소식에 발을 동동 굴러야 했고 마스크를 잘 썼는데 왜 이렇게 많이 걸렸는지 감염 원인도 밝혀지지 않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강원도 전체 초중고등학교가 또다시 전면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잠잠하던 동해 지역 초등학교에서 시작된 확산세 때문입니다. 학교 내 집단 감염 사례는 처음이어서 마스크는 잘 쓴 건지 감염 원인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제대로 안 썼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그게 아이들이 뭐 학교에 모이니까 단체로 모이니까 아무리 잘 썼다고 해도 옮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방역당국은 학교에서 방역수칙을 잘 지켰다는데 이렇게 많은 확진자가 나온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실에는 CCTV가 없어 확인이 불가능해 학교 밖 동선을 위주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했는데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된 거는 정말 어디가 감염 경로인지 모를 정도로 저희도 지금 그 경로를 추적을 못할 것 같아요.
강원도교육청은 발열 체크와 마스크 착용을 잘 했는데도 확진자가 많이 발생한 건 이미 학교 내 무증상 감염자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급식할 때는 마스크를 벗을 수밖에 없어 장기간 노출이 되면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학생 안전을 위해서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교들 전면 원격 수업에 전환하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휴일날 갑작스런 원격 수업 전환 소식에 교사들은 물론 맞벌이 가정을 비롯한 학부모와 학생들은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제는 원격 수업에 따른 돌봄 문제를 비롯해 원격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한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요구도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는 학생들이 다 보는 것 같아요. 개인 차도 생길 테고 이거는 뭐 원격으로 수업을 하되 제대로 된 가르침이 있다 하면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걱정을 덜 하시겠죠.
강원도교육청은 앞으로 2주간의 상황을 지켜본 뒤 원격 수업 단계를 재조정할 방침입니다. 교육당국이 학교 내 무증상 감염 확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 당분간 전체 학교의 원격 수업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최근 동해시와 강릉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무섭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거리두기 2.5단계 격상과 전시민 검사를 진행하며 확산세를 잡기 위해 안간힘을 다하고 있는데요. 연말 연시를 맞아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들이 많을 것으로 보여 방역 부담이 더 커졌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 웰빙 레포츠타운 주차장에 차량 이동 선별 검사소가 설치됐습니다. 학교와 동해 병원을 고리로 동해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자 동해시가 무료 검사에 나서고 있습니다. 강릉시에 이어 동해시에서도 전 시민을 대상으로 드라이브스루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안에서 문진부터 발열 체크, 검체 채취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지난 17일 동해시 중앙초등학교의 방과 후 교사와 학생이 양성 판정을 받은 후 불과 5일 사이에 70명 넘게 확진자가 쏟아진 겁니다. 동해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2.5단계로 격상해 오는 27일까지를 동해 멈춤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또 갑작스럽게 확진자가 쏟아져 병상 부족 현상이 발생하자 경증이나 무증상 감염자를 수용하는 생활치료센터를 망상 오토캠핑장에 조성하고 38개의 병실을 마련했습니다.
35명의 이제 확진자와 가족분들이 지금 입소해 있고 의료진과 즉 의사와 간호사분들이 상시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발열 상태 등을 수시 체크할 예정입니다.
강릉에서도 주말 사이 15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 오늘도 추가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특히 아레나에 마련된 선별진료소를 통해 무증상 감염자가 대거 나오면서 오는 24일까지 드라이브스루 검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13일부터 오늘 9일째 한 13,000명이 다녀가셨습니다. 24일까지 하는데 그런 시민들께서 많이 오시리라고 봅니다.
이런 가운데 크리스마스와 연말 연시 KTX가 매진을 기록하고 동해안 호텔과 리조트가 만실 상태를 보이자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적지 않습니다.
해돋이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지금 동해 시민 중에 한 명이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지금 넣은 상태고요. 근데 이번에는 해돋이는 정말로 막아주셨으면은.
동해안 지자체들은 코로나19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하면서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일출을 보기 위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관광객들의 방역 수칙까지 세워야 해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춘천문화방송이 올 한 해 강원도 주요 이슈를 돌아보며 점검하는 연말 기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첫 보도로 올해 빠질 수 없는 코로나19의 전반적인 상황을 짚어봅니다. 오늘은 국내 첫 환자가 발생한 지 11달이 지난 날인데요. 감염병 공포 속에 떨었던 올 한 해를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월 20일 국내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한 1차 대유행이 시작됐습니다. 강원도에는 2월 22일 춘천과 속초, 삼척에서 환자 5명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공포감은 극도에 달했습니다. 지금은 필수품이 된 마스크는 이때부터 우리의 유일한 방어책이 됐습니다. 코와 입을 시작으로 우리 사회와 마음도 닫혀버렸습니다. 행사와 축제는 물론 모든 일상이 멈췄고 무료 급식소 등 어르신과 저소득층을 위한 복지마저 중단됐습니다. 비대면은 사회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1차 대유행의 여파는 크지 않았고 5월부터 7월까지 강원도는 한 달 환자 수가 10명 이하로 나오면서 비교적 공포감이 누그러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수도권 교회와 광화문 집회발 2차 대유행이 한 달간 이어졌습니다. 특히 원주를 중심으로 환자가 퍼졌고 전국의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적용됐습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에는 도내 곳곳에 고향에 오지 말라는 현수막까지 걸렸습니다. 거리두기 효과로 10월까지 도내 누적 환자는 200명대를 유지했습니다. 코로나19는 거리두기가 1단계로 내려간 후 모두가 방심한 순간을 노렸습니다. 11월 중순부터 도내 환자 수는 걷잡을 수 없이 급증했습니다. 춘천과 홍천, 인제, 철원, 영월 등 환자가 많지 않았던 지역에서도 집단 감염이 나타났습니다. 회사와 학교에서, 군부대에서, 김장 모임에서, 요양원과 병원에서 장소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거리두기 격상에도 현재까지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19일에는 환자 55명이 나오면서 역대 하루 최다 환자 수까지 경신했습니다. 여태 겪어보지 못한 3차 대유행, 11월에는 379명이, 12월에도 현재까지 300명대 환자가 추가돼 이제는 1000명에 육박했습니다. 코로나19의 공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가족과 친구들까지 거리를 둬야 할 상황. 무엇보다 의료진과 공무원들은 1년 가까이 끝없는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의료인으로서 이제 할 수 있는 일과 이제 시민분들은 시민이 할 수 있는 일을 서로 같이 공존해서 이런 코로나 사태를 해결할 수 있게 하는 바람입니다.
모두가 지칠 대로 지쳤지만 결국 모두가 힘을 모아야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은 여전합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오늘 도내에서는 코로나19 환자 14명이 추가됐습니다. 지난 주말 사이 환자 47명이 나온 동해에서는 초등학교와 병원을 중심으로 오늘 11명이 확진됐습니다. 홍천에서는 양평군 확진자와 접촉한 50대 주민이 자가 격리 중 확진됐고 원주 강릉에서도 1명씩 추가됐습니다. 지난 주말 사이 도내에서는 이틀 만에 환자가 80명이 추가됐고 19일인 토요일에는 하루 만에 환자 55명이 나와 일일 최다 확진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강원도는 방역을 강화하고 있지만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나오면서 환자 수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 해 농사가 끝난 논밭에서 수확하고 남은 부산물과 쓰레기를 태우다가 산불이 날 우려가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산림청 직원들이 수확을 끝낸 밭에서 볏짚과 보릿대, 고추대 등 부산물을 걷어냅니다. 부산물은 현장에서 즉시 파쇄기로 부숩니다. 농가들이 부산물을 그냥 태우다 산불로 번질 것을 우려해 미리 조치하는 겁니다.
고추대나 깨대 등을 저희들이 파쇄를 함으로써 미세먼지 발생과 산불 방지 억제를 위해서 저희가 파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논밭에서 부산물이나 쓰레기를 태우다 산불로 이어지는 일이 매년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소방청 국가화재정보센터 자료를 보면 지난해 부주의로 발생한 산불 798건 가운데 110건이 논밭 태우기 때문이었습니다. 올해 들어서도 지난 10월 정선에서 영농 부산물을 태우다 산불로 번졌습니다. 농가들은 일부러 갖다 버리기도 힘들지만 병해충을 막겠다며 소각을 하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농정당국은 오히려 이로운 곤충을 더 죽이는 데다 산불의 원인이 될 수 있다며 부산물은 파쇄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시군센터에서 파쇄기를 빌릴 수 있고요. 영농 부산물 등은 파쇄한 후에 과수원 등의 퇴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면서 20일 넘게 건조특보가 내려진 동해안 시군들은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을 이달 말까지 연장했습니다. 동해안엔 당분간 눈비 예보가 없어 작은 부주의로 인한 산불 예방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춘천시가 사회복지시설과 학원 교습소에 이어 스키장 종사자들에 대해서도 코로나19 진단 검사를 벌입니다. 춘천시는 내일부터 이틀 동안 엘리시안 강촌에서 스키장 아르바이트생과 주변 음식점과 상가, 렌탈샵 종사자 등 700여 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합니다.
검사자는 검사 이후 음성 판정을 받을 때까지 자가 격리해야 합니다. 춘천시는 감염 취약시설에는 방역수칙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꼭 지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홍천군 공공숲 가꾸기 사업 집단 확진에 이어 수도권 방문에 따른 지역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홍천군에 따르면 서울 대한탁구장 확진자와 동선이 겹친 남면에 사는 60대가 어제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60대 배우자와 50대 접촉자가 잇따라 확진됐습니다. 또 서울 광진구 확진자를 접촉한 홍천 남면 20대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았고 이들 부부와 접촉한 홍천읍에 거주하는 30대와 40대가 확진됐습니다. 홍천군은 주말과 휴일 7명의 확진자가 나와 총 누적 확진자는 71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춘천 시민버스가 최근 불거진 재정지원금 문제에 대해 회사 측의 잘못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시민버스는 기자간담회를 통해 춘천시가 지급한 비수익 노선 재정지원금은 용도가 명시돼 있지 않다며 일각에서 주장하는 보조금 불법 사용은 말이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오히려 재정지원금 등으로 회사채를 조기 상환해 연간 5,500만 원의 이자 비용을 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민버스 측은 정치권 등에서 회사를 정쟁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아달라며 잘못이 있다면 임원진이 책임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 지역의 두 번째 택시 협동조합이 내년 1월 1일부터 운행을 시작합니다. 춘천시는 도내 최초 택시 협동조합인 춘천희망택시에 이어 소양시민협동조합이 38명의 조합원으로 결성돼 내년부터 운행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협동조합은 성과금을 회사와 나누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운수 종사자들의 수입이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업인과 행정의 소통기구인 춘천시 농어업회의소가 내년부터 본격 운영됩니다. 춘천시는 최근 회의소 설립을 위한 조례를 마련해 내년 1월 창립총회가 열려 임원진 등이 선출되면 본격적인 운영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회의소는 농촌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모으고 조정하는 대의기구로 현재 농업인 650명과 15개 단체, 농축협 등이 가입돼 있습니다. 춘천시는 앞으로 회의소가 행정의 농정협력 역할과 조사 연구, 교육훈련 등을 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대학생 사회적 거리두기 지킴이가 운영됩니다. 화천군은 주소지가 화천이거나 부모가 화천에 사는 대학생 20명을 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